안녕하세요. 수수네다육TV입니다. 와, 저기 태양이 뜨는 거 보이세요? 와, 멋있다. 세상에. 또 요렇게 보는 날도 있네요. 와, 요렇게 보시면 저기에 두루타워가 있죠. 두루타워. 아, 요렇게 해서 뺑 돌면 수순에 새꾸들이 요렇게 있죠. 와, 오늘도 무사히 잘 있었구나. 잘 잤구나. 이렇게 지금 또 아이들과 눈 맞춤 한번 해보려고요. 와, 새소리도 정겹고, 새소리도 정겹고, 수순의 다육이도 잘 있고, 와, 여기 우리 새꾸 휴밀리스. 와, 귀엽지 않나요? 귀염귀염. 솔라노 한번 볼까요? 아, 솔라노. 이렇게 지금 자리 잘 잡고 잘 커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육종 마리아. 자, 여기 빌라 3층, 2층, 1층으로 내려갑니다. 여기가 1층, 이 아이들 보러 왔어요. 이 아이들 보려고 올라왔답니다. 잘 있는지 보려고요. <gasps> 돌기 마리아, 돌기 마리아 금이랍니다. 와, 진짜 많이 컸어요. 우와, 세상에. 하루가 다르게 크네. 하루가 다르게. 와, 진짜. 봄이라는 시간이 참 좋기는 좋아요. 이렇게 애들을 이렇게 잘 키워내는 거 보면. 봄의 기운을 맞아서 얘도 굉장히 많이 컸어요. 지금은 와, 진짜 많이 컸어. 지금은 <laughs> 10원짜리 동전만 하던 게 지금은 100원짜리 동전, 100원짜리 동전만 합니다. 와, 진짜 많이 컸답니다. 와, 이 아이가 이름이 크리스보니금인가? 크리스보니? 맞습니다. 크리스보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얘가 크리스보니예요. 와, 진짜 예쁘다. 근데 꽃가루를 뒤집어 쓰긴 했지만, 나름. <laughs> 여기 보시면, 라울 금이랍니다. 얘가, 얼마 전에 분갈이를 해줬는데, 지금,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아서, 이렇게 이쁘게 탱글탱글해요, 지금. 완전 탱글탱글. 자리 완전히 잡은 것 같아요. 와, 요렇게만 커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와, 세상에나.
그리고 얼마 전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얘가 지금 꽃가루가 앉아가지고, 아 진짜. 얼마 전에 주피터 적심했던 아이. 와, 이렇게 지금 잠깐만요. 잎을 하나 내려놓고 보여드려야 될 것 같네. 얼마 전에 적심했던 아이가 요렇게 지금 벌써 이렇게 자구를 하나, 둘, 또 한번 볼까요? 하나, 둘, 이쪽에도 있어요. 여기에도 있고, 또 한번 내려놓고. <laughs> 아이고, 얘가 무거워가지고 돌릴 수가 없네. 일단 눈에 보이는 것은 3개 정도 보인답니다. 자구를 굉장히 생각보다 빨리 달아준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제자리에 넣어주고, 와, 요렇게 지금 여기서 요렇게 지금 잘 있어주고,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아이 지금 여기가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지금 그늘말걸 해주고 있어요. 여기 있는 아이들 한번 볼게요. 여기에 보시면 이 아이 마리아 금, 물이 들었어요. 지금 세상에 수순의 옥상에 와가 물이 들었네요. 기특기특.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엘콘금이라고 했는데 엘콘이 맞겠죠? 농장에서 엘콘이라고 했으니까 엘콘금. 이 아이는 우주목 백금이라고 했어요. 우주목 백금. 이 아이는 마리아 금무지랍니다. 이렇게 수수는 금땡이들을 한번 품어 보았답니다. <laughs> 여기에도 보시면 이 아이들도 다 금을 가지고 있어요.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금기가 다 들었답니다. 여기도 금, 마사가 많이 낑겼고 꼬질꼬질하네요. 이 아이들 지금 뿌리가 없어요. 뿌리가 없는 상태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지금 뿌리 내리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 놓았답니다. 그래도 다 조금씩 금기는 다 보여요. 여기도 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이 아이도 금이 있어요. 금이 있고, 여기도 보시면 이 아이도 금이 있답니다. 여기는 니는, 야도 금기가 있어요. 오늘 아침에 영상은 이 아이들로 마지막으로 영상을 끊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